류삼영 후보는 제가 원래, 제가 아니죠. <laughs> 우리 당의 전략공간위에서 평택이 좀 쉬운 지역이거든요.
쉬운 지역이거든요.
동작보다는 평택의 공천을 이제 하려고 했는데 본인이 동작을 선택했어요.
이재명 대표가 평택을 쉬운 곳이라고 했다면서요. 평택의 시민 여러분, 여러분이 쉬운 사람들입니까? 저희는 여러분들이 무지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침 한번 하면 우린 잠이 안 와요. 그 대신 여러분들 말고는 세상에 두려운 사람이 없습니다. 누가 여러분을 다치게 하고 핍박하면 우리는 언제든 언제든 바로 들이받아 버릴 겁니다. 우리 그럴 준비가 돼 있어요.
대표의 발언에 대해서 왜 침묵을 하고 있습니까? 이재명에게 그 발언을 취소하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평택 시민의 자존심을 실물경제 전문가인 저 한무경이 반드시 되찾아오겠습니다.